먹는 거 보러 왔구나.
가네요.
짬뽕!
짬뽕! 왔어, 왔어!
일 킬로그램 나눠?
와, 너무 맛있겠다.
이 차 물맛까지.
와.
Let's go!
와. 어, 대박.
야, 바지락을 저렇게 많이 넣어준다고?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많다, 와. 이 인분이 저렇게
우와.
국물 먼저.
네, 국물 먼저 먹어줘.
오.
어, 면, 면이 되게 생면 같아요, 생면. 얇은 생면.
와. 어, 국물 좋아하네.
아, 진짜 소리 나왔다.
이건 술안주네요. 와.
아, 맞아.
이거는 조미료가 필요 없는 천연 조미료의 그.
그렇지, 그렇지.
와, 이건 그냥 바지락 탕인데요, 그냥? 얼큰한 바지락 탕이에요.
바지락 껍질 이런 것도 먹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너무 귀찮죠?
너무 아까워, 쌓아놓으면.
쌓아놔서
어, 튀기면 먹을 수 있고. 다 다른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야.
아, 면치네요.
오. 시원하. 아, 맛있겠다. 바지락 칼국수다.
아.
와, 빛나는 거 봐. 아, 아, 장난 아니다, 냄새.
와.
냄새, 냄새.
해물이 엄청 들어가 있네. 어우, 진하다.
어유.
아, 그렇지. 그렇지.
바지락 칼국수.
먹방 로그인.
아, 너무 맛있다.
아, 면치기 들어가죠.
아, 저거는 무조건 맛있지.
어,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오뜨 오뜨.
아니 새우도 들어있더라고.
민물새우.
미경 씨 오늘 아주 맛있겠어.
아우.
어, 들어갑니다.
아, 수타면. 와, 난 면 걷어.
와.
면이 진짜 수타면이네.
햇님 씨 국물이 진해요?
완전 쫄깃이요.
맑아요, 진해요?
맑음보다는
진해요.
진짜?
좋다, 좋다.
칼국수인데?
바지락이 엄청 들어갔나 봐.
Cheers.
애끼지 않고 넣나 보네.
좋다.
어우.
아, 진짜 맛있게 먹어. 음. 음. 아.
아,
아, 국물 진짜.
이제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야, 많이 줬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바지락 한 바가지네. 와.
와, 국물 진짜 시원해.
아.
국물만 좀 더 주세요.
아, 너무 좋다.
아니, 국물이 없어 지금.
팔만 사천 원이래 오늘은. 예, 바지락 왜냐면 육수가 좀 세요. 육수가.
어, 얼마든지 저, 저 이런 거 주려고 프로그램 많이 하고.
자, 오케이. 좀 더 주세요. 결제 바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근데 붐씨.
네네.
이게 지금 칼국수잖아요.
어어.
근데 그냥 국수라고 하면 되는데 왜 칼국수라고 할게요?
어? 자, 문제입니다.
어? 어? 아, 붐한테 문제 내는데?
정답을 맞추시면 칼국수 한 그릇 저.
오.
오.
어? 못 맞추면 수염.
못 맞추면 수염이에요?
네, 못 맞추면 수염.
얼마나 지?
아, 잠깐만요.
네.
지금 이방 수염 남았어요.
이방이요?
예, 이방 수염이요.
약간 면이 좀 두껍잖아요. 길, 좀 납작하고 길고. 네. 이제 칼 모양은 아닌데. 그게 아닌데. 칼 모양 면이라서 칼국수? 정답! 칼칼해서 칼국수!
땡.
정답은 뭡니까?
네. 정답은 국수를 칼로 잘라서.
어, 나 맞췄다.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